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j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다스코입니다. 다스코 수급 보시겠습니다. 다스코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 않고요. 당일 수급도 뭐 개인 쪽에서 오늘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감소하면서 좀 밀렸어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냥 쏘쏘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밑꼬리 달고 올라갔기 때문에, 근데 저점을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그렇게 이뻐 보이진 않아요. 그리고 21선 각도가 원체 꺾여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밀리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봉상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전고점 돌파 여부, 그러니까 여기 5,500원을 강하게 돌파하지 않는 한 조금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얘도 꽤 오래전에 말씀드렸네요. 8월 18일에 말씀드렸으니까 날짜 바꾸고 말씀을 드리면, 현재 상태에서 일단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요 구간이 일단 저항 구간이 이쪽 구간, 여기 4,985원, 4,985원이 일단 저항이 돼요. 그 다음에 5,160원 구간보다는 요 구간, 갭으로 띄운 구간 있잖아요. 요 구간 5,070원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이 더 5,060원이네요. 오늘 시가가. 여기가 저항이 조금 더 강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5,360원보다는 요 갭으로 띄운 구간 5,520, 5,250원 정도 구간이 저항이 좀 강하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전고점이 이제 저항이 좀 강하겠죠. 이 정도 구간 5,420원, 5,420원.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 강하다. 그럼 좋은 쪽으로 현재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면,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. 그리고 5장이 저점을 지켜준다면 이렇게도 올라갈 수 있다. 그러면은 얼추 뭐 5,200, 5,130원 정도? 슈팅 나오면 5,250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. 그럼 얘네가 좋은 쪽으로 얘기하면 그냥 이렇게 올라왔다. 21선 꺾여져 있으니까 눌렸을 때 4,985원을 지켜줘야 되겠죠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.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 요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러니까 최소한 얘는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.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올라갔고 이렇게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, 그러면은 4,400원대에서 양봉이 뜬다거나 아니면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슈팅이 나오면 이렇게도 내려올 수 있으니까 이 정도 구간 한 4,080원, 4,400원이나 4,080원 구간에서 양봉 뜨면, 근데 양봉 떴을 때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두 번째 21선 돌파 양봉이 낫겠죠. 쌍바닥 패턴으로. 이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